여기에 심지어 우리 그, 그 중학생까지 와 있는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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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중학생이 또 한문을 좀 하는 학생이에요. 그래서 저 한번 찾아와가지고 제 얘기하는 거 보고 제가 상당히 놀랐습니다. 이 중학생도 하는 거를 갖다가 이 대학 교수들이 참 아직까지도 저러고 있으니 이 나라가 참 불행한 나라예요. 저희 이해들에게 큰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. 여고생들을 저희 연구소 찾아와가지고 이야기해요. 저 대학 교수를 틀렸다고. 그런데 이 여고생들, 이 중학생들이 제대로 된 역사를 하고 싶은데 갈 대학이 없는 나라예요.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우리가 큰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. 이 똑똑한 요즘 학생들 보니까 요즘 뭐 나이 든 분들은 요즘 뭐 젊은 애들 뭐 그 좀 무시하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저희 때하고 다른 게 자기 관심 있는 분야에서는 무지하게 똑똑해요. 그래서 역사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만나보면 기자조선에 관한 세 가지 학설을 고등학생들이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. 우리는 뭐라고 했는데, 이 대학 교수들은 뭐라고 했는데 말이죠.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빨리 이 잘못된 이 역사관을 타파하고 우리 이제 독립운동가들이 설파했던 역사관으로 뭐 이걸 갖다가 무슨 뭐 민족주의라고 비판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백범 김구 선생이 뭐라 나의 소원에서 뭐라 그랬어요. 전 세계가 다 평화롭게 지내는 나는 문화강국이 됐으면 좋겠다 그랬죠. 단재 신채호 선생이 민족주의자면서 또 뭡니까? 아나키스트잖아요. 아나키즘이 뭡니까? 절대, 한 개인의 절대적인 자유, 그리고 개인과 개인 사이에 절대적인 평등을 주장하는 게 아나키즘이에요. 이런 역사학이 무슨 마치 제국주의 역사, 그러니까 남한의 민족주의 역사를 비판하는 사람들, 학자들은 다 일본 우파, 일본 극우파 민족주의 입장에서 비판한다고 보면 정확한 겁니다. 그러니까 빨리 이런 잘못된 역사관을 타파하고 이제 제대로 된 우리 쪽 역사관으로 그 전환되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 그.